룰을 다시 설명해줘요.
룰은 브이알에 있는 사람이 몸짓을 해요. 속담이에요. 몸짓을 하고 다른 사람은 브이알이 없으니까 목소리로 간접적으로 그게 뭔지 표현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있는 사람이 속담을 맞추는 거지. 자, 됐어요? 문님 일로 와요. Come on.
아, 제발.
님은 좀 인원수가 많으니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로 할게요. 괜찮죠?
미, 믿는 뭐야?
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. 이거 쉽잖아.
믿는 웃기에?
도끼, 도끼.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.
아, 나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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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좀 어려울, 어려울 것 같긴 한데.
자, 다른 분들은 이쪽 봐주시고요. 밑, 이쪽 봐주세요. 다른 분들은 이쪽 봐주시고요. 잠깐 제가 부를 때까지 음, 가만히 있어주시면 됩니다. 네. 준비됐나요? 십 초입니다. 준비, 시작!
야, 우리 팀 생리팀 맞지?
저도 진짜 경기
그건 안 되지.
괜찮아, 우리에게 루트님이 하지 마마 있어.
땡! 거기까지!
루트님 저기서
거기까지. 자, 카타링님 어? 뒤돌아주시고. 자, 네코지스타님 <laughs> 뒤돌아주시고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자, 이제 뮤트 풀어주세요. 서로 간에.
엠알의 최대, 최대점을 도달했다.
<laughs>
아니,
엠알의 최대점을 도달했다.
자, 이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.
못하는데.
설명해 준비.
나 전달 못하는데.
못하면 못하는 대로 어쩔 수 없. 시작! 십 초!
잠깐만요.
아, 안 됐어요?
휘두르다. 휘, 아니야, 휘두르, 휘두르다. 그리고 밑, 밑에 뭐 있다. 그, 일. 그리고 또 뭐 있더라? 아, 기억나는데? 자, 뭐 배는다 느낌도 있었는데? 약간 뭐 배고.
땡! 거기까지, 거기까지, 거기까지. 자, 이제 네코지스님 뒤돌아주시고요. 탭티션님 뒤로 돌아주세요. 네. 네코지스님.
아,
음, 그, 뮤트 푸시면 됩니다.
풀자. 물줄을 풀자. 오케이.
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시작!
여기 휘두고, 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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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두, 휘두 내, 내리고, 뭐, 그 첫 번째, 그, 어, 두 번째는 뭐, 어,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거, 거기까지. 오케이라고 하셨으니까 조금 더 오케이.
뭔지 알겠다.
자, 칼로리님
그냥 내 방식대로 할 거예요, 이건.
뒤로 돌아주시고요. 뮤트 풀어주세요, 서로 간에.
자, 준비되셨나요?
어, 풀었어요. 네.
네, 시작! 십 초!
이거 그냥 피자를 사려고 택시를 탔는데 택시비가 더 많이 나온 거예요, 그냥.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돼요.
네, 됐습니다. 뭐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알 것 같아. 자, 이제 뒤돌아주시고요. 루테 뒤로 돌아주시고, 음, 뮤트 풀어주시고.
오케이, 잠깐만. 오케이, 풀었어.
어, 풀었어요. 오케이. 자, 이제 어. 설명 십 초 준비 시작.
어, 어, 피자를 샀는데 그 택시를 탔어. 근데 피자 값보다 택시비가 훨씬 더 많이 나왔어.
됐습니다. 여기까지, 여기까지 루테 정답하고 말해주시면 돼요.
어떻게 된 거야?
정답하고 말해주시면 돼요.
아니 피자를 설명하는 것도 힘든데 몸으로 말하는데?
말해주시면 돼요.
이건 피자인가? 이건 피자인가?
뭐지? 피자?
아니, 속담들, 속담들 피자가 있다고? 속담들 피자가 있다고?
이십 초 줄게요. 정답하고 해주시면 됩니다. 이십 초 줄게요. 십오 초. 십 초. 오 초. 사 초. 삼 초. 이 초. 일 초. 정답은!
코이코 약간 고친다?
땡!
아니,
네.
선생님 어디 계세요? 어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 일로 오세요, 일로 와요.
저희 팀이에요, 저희 팀.
저희
지금 원래 그 화이트 데스가 지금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 불러줬어.
음. 님은 정답자. 예, 예.
정답자가 뭐예요?
정답자는 다른 사람들이 설명하는 거고 무슨 속담인지 정답을 말하면 돼요.
아, 내 무식함이 탄로나는 자리인
좋은 목소리로 정답 말해주세요.
다 이제 같은 저 못하면 돼요.
니아님, 좀 이따 외전으로 브이알끼리 한번 할까요?
네. 네, 그러죠.
이거?
좋아요, 좋아요.
라비님도 저 못하시면 돼요.
등장 밑이 어둡다. 아시죠?
아. 결혼하 제일 쉬운 문제야.
잠깐 여러분 조용히.
이진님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이거 쉬운 거예요.
님이 설명을 잘해줘야 돼.
가자 공포맵 가자 공포맵 가자 공포맵.
자,
자, 조용히 조용히. 자, 합니다. 십 초예요. 준비 시작.
배달 알겠다. 아래는 힘들까? 세라고 있어요. 사양 때문에. 아니,
내 말에 내 말에.
대박. 아, 바이브야, 바이브. 바이브.
바이브의
자, 다시, 다시 한번 할게요. 자, 시간 남았으니까 다시 할게요. 자, 자, 이제 잘 봐야 돼요.
그래요? 야, 이거 일 분 초도 못 맞추겠는데?
뭐지?
잘 봐요, 내가 지금.
나도 뭔지 알 것 같아.
내가 지금 뭐 하는 건지.
아, 뭔지는 알 것 같아.
아, 그러네. 거기까지.
제대로, 제대로 맞는 건지 모르겠어.
거기까지. 거기까지 뒤로 돌아주시면 되시고요. 프로님 뮤트 푸시면 됩니다. 서로 푸시면 되시고.
뭔가를 찾는데 그게 가장 가까이에 있는데 그걸 또 못 찾는 거야.
아, 오케이.
이거는 뭐.
자, 이제 조용히. 라벤님 뮤트 서로 푸시면 됩니다. 프로님하고. 자, 이제 조용히 해요. 화이트님 조용히 해요. 준비 시작. 십 초.
지금 물건을 샀는데 이게 가까이 있어요. 근데 가까이 있어도 못 찾는 거예요, 물건을.
아.
이거 너무 쉽다.
됐습니다. 거기까지.
이제 단테님 설명하시면 돼요. 이제 단테님은 뮤트 풀고 설명하시면 돼요.
뮤트 푸시고
음.
네, 어디 보자.
그래서 지렁이
설명하시면 됩니다.
드디어 당신의 목소리 들을 수 있나요?
십 초입니다. 연, 연애, 연애.
이거 짝꿍이에요?
네, 말씀해주세요.
시작!
네, 물건이 가, 물건이 가까이 있는데 그걸 찾지 못하는 거예요.
네, 거기까지.
자, 이제 여러분
단테님 이십 초입니다. 정답하고 아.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시간, 시간.
이십 초 드릴 거예요.
이십 초. 이십 초요?
보,
제발, 제발, 쉽잖아요.
제발, 제발. 부탁이야, 부탁이야. 마지막 부탁이야. 달렸어. 모든 게 다 맞았어. 모든 게, 모든 게 다 정답이야.
십오 초.
아,
다 나왔어. 정답 다 나왔어.
십 초.
십 초. 음.
나, 난, 난 알 것 같아. 난, 나도 알 것 같아.
나, 나 방금 와서 뭘 하는지 못 들었어.
어, 안다고?
나 이제 왔어.
삼.
에이, 쉬운 문제, 쉬운 문제야.
아,
예, 이제 정답 말해요.
정답!
정답.
정답은?
자체를 못 들었어.
아,
물건이 가까이 있는데 못 찾는다.
정답.
아,
뭔가 약간 못 찾는다. 어, 잠시만.
같이 공포이냐, 같이 안 가냐.
아,
제발, 제발.
네, 뭐라고?
빨리, 빨리, 빨리.
제발, 제발.
정답, 정답. 빨리, 빨리.
정답, 정답. 빨리, 빨리.
아, 뭐라도 말해, 해, 해야 돼요?
네, 뭐라도 말해야 돼요.
예, 뭐라도 말해야 돼.
네, 정답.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. 이거 뭐야?
이거, 이거, 이거 누가 등잔빛이 없어. 등잔빛이 없다.
등잔 밑이 어둡다 했습니다.
그래서 뭔데요?
등잔 밑이 어둡다.
등잔 밑이 어둡다요.
아, 아!
가까이
단테님, 단테님이 내 희망을, 희망을 깨뜨렸어요.
등장 미치고.
이진님, 이진님 같이 가겠네요.
잘못한 거 없잖아.
데스매치가 하겠는데?
니아상 잘못이야. 니아상이 막 단테님 목소리 좋다고 해가지고 정답자로 불렀어.
니아님, 니아님 이 게임 그냥 터친
듯 어둡다.
이거 니, 니아상이 잘못이야. 니아상이 정답자로 말했어.
아빠가 잘못했어. 아빠가 잘못했어 이거.
아니에요. 아니 아니 아니야.
야, 근데
아니야,
니아상 잘못이야. 니아상이 정답자로 불러냈어.
한 번 더 할게요. 막판 막판 이거 만약에 안 되면은 두 팀 다 갈 겁니다. 알겠어요?